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최정입니다. 간밤에 비로 공기가 한층 더 쾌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이번 주 날씨 경향과 그 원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리안 위성으로 본 동아시아 영역의 구름 영상입니다. 일요일부터 오늘 새벽까지 전국적으로 비를 뿌린 이 구름대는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고 우리나라는 대체로 하층운이 다소 낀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서쪽에서 검정색 부분, 즉 어, 건조한 고기압 영향권에 포함되면서 중부 서쪽 지역부터 맑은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기도로 살펴보면 중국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는 저기압에 동반된 한랭전선에 의한 구름대가 동해상으로 물러나고 그 후면으로는 중국 대륙에 폭넓게 위치하고 있는 이 고기압이 점차 접근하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이 고기압의 영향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삼 차원 분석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의 삼 차원 영상입니다. 색상으로 채워진 부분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상공에서의 기온 분포로 붉은색 계열은 높은 기온을, 그리고 푸른색 계열은 낮은 기온을 표현하고 파란색 실선은 약 오 킬로미터 상공에서의 바람을 나타냅니다. 중국 대륙에서부터 몽골까지 대륙 가열에 의해서 기온이 크게 상승하면서 우리나라 부근까지 고압대, 즉 기압능이 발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를 모식도로 간단하게 살펴보면 기압능 부근의 이 기류가 이 폭이 좁은 기압골 후면의 좁은 구간으로 모이게 되면 하강기류가 형성하게 되고 이 하강기류에 의해서 지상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고기압이 발달하게 됩니다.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예상 지상기압계로 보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우리나라 주변으로 동서 고압대가 형성이 되고 이러한 기압계는 당분간 지속되겠는데요. 이로 인해 당분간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가 지속되는 가운데 지난 간밤의 비로 지면이 습한 상태에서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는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부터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하강기류에 의한 단열 승온, 즉 단열 과정에서 압축으로 인한 온도 상승과 맑은 날씨에 지면가열까지 더해지면서 낮 기온이 크게 상승하겠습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그 기온 변화 경향을 살펴볼까요?
빨간색 선은 최고기온과 그리고 평년 최고기온을, 파란색 선은 최저기온과 평년 최저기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최고기온과 최저기온은 평년 대비 당분간 어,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고, 특히 야간에 맑고 바람이 약한 조건에서 복사냉각 효과가 나타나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이렇게 십 도 이상 크겠으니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해설의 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